한 차원 더 높은 생활의 가치와 남다른 삶을 제공합니다. 최대 규모의 주거 프리미엄을 선도하는 압도적인 랜드마크 힐스테이트 도안리버파크. 강과 공원을 모두 누리는 쾌적한 단지 힐스테이트 도안리버파크의 유닛 백일 에이 타입을 만나보겠습니다. 전용 면적 백일 제곱미터의 백일 에이 타입은 일 단지 백삼십구 세대와 이 단지 사백육십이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다음과 같이 표시된 부분에 공급됩니다. 해당 유닛은 남향 위주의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채광 및 일조권이 우수하며 침실 세 개, 알파룸, 욕실 두 개, 거실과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관문을 열면 은은한 조명 아래 넉넉한 신발장이 첫눈에 들어옵니다. 신발장 아래에는 자주 신는 일상화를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 편리함과 실용성을 겸비하고 있습니다. 유상 옵션으로 현관 고급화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팬트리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은 외출 시 필요한 물품을 보관하기에 최적화된 창고 역할을 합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 덕분에 골프백이나 공구함 등 크고 작은 물품들을 깔끔하고 편리하게 정리하여 집을 더욱 청결하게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현관에는 유상 옵션을 통해 만나보실 수 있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외부 소음을 차단하며 문을 열고 닫을 때 내부가 외부에 노출되는 것을 최소화하는 세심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들어오면 바로 오른쪽에 욕실이 보입니다. 세면대는 언더카운터형 세면대가 적용되었으며 유상 옵션으로 화이트 사틴 욕실 중문과 고급스러운 벽시트 판넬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안쪽에는 샤워부스도 확인할 수 있으며 유상 옵션을 통해 외산 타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침실 삼은 삼 점 칠 미터, 삼 점 사 미터의 크기로 기본 선택 시 벽면은 실크 벽지로 바닥은 현재 시공된 광폭 강마루 또는 헤링본 강마루로 시공됩니다. 또한 복도와 침실을 통합하는 무상 옵션이 가능한 곳인데요. 편안한 휴식을 위해 넓은 창문을 통한 자연 채광이 가득하며 아이들이 마음껏 놀고 학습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벽면에는 실별 온도 조절과 조명 온오프가 가능한 전자식 스위치가 마련되어 있으며 침실 평면 선택이 가능하여 네 가지 중에 고객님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선택 가능합니다. 바로 옆 침실 이도 만나보겠습니다. 이곳은 삼 점 칠 미터, 이 점 칠 미터 크기의 침실로 이 방 역시 큰 창이 있어 채광이 좋아 자녀방, 서재, 다양한 취미방으로 사용하기 좋은 방인데요. 추가로 침실 이와 삼을 통합하는 룸인룸과 붙박이장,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는 유상 옵션을 통해 만나보실 수 있으며 벽면은 고급 실크 벽지로 마감됩니다.
다음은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프리미엄 다이닝 특화 옵션으로 키 큰 장, 홈바와 전용 세라믹 타일로 된 대형 아일랜드로 고급스러운 카페형 주방을 만나보실 수 있으며 오픈형 주방으로 탁 트인 개방감과 상하부장 간접 조명, 인덕션 및 독립형 후드까지 다른 곳에서 보실 수 없는 특별한 주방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주방 큰 창 시공으로 거실과 맞통풍이 용이해 환기가 우수하며 수납력이 더욱 강화된 수납형 냉장고장이 기본 제공됩니다. 주방 옆으로는 세탁실로 사용하실 수 있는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단에는 수전이 따로 설치될 예정으로 보다 더 용이한 다용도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거실로 나가보겠습니다. 거실에서는 현대건설의 특화 기술인 국내 최초 광플라즈마 살균 청정 환기 시스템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기존 초미세먼지 제거에 국한되어 있던 환기 시스템에 유기화합물이나 바이러스까지 제거하여 더 건강하고 쾌적한 실내를 만들어주는 시스템입니다. 전면에 있는 아트 월과 거실 고급화 옵션을 선택하시면 한층 더 고급스러운 거실 분위기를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닥 마감 또한 유상 옵션을 통해 포세린 타일로 변경이 가능하며 광폭 강마루, 헤링본 강마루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침실 일로 가보겠습니다. 하루의 피로를 완벽히 풀어줄 최고의 공간인데요. 침실 일의 크기는 삼 점 팔 미터, 삼 점 구 미터이며 색온도 조절이 가능한 조명 옵션을 선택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가로 삼 점 구 미터 크기의 와이드한 붙박이장을 선택하여 옷가지뿐만 아니라 이불 등을 보관 가능한 뛰어난 수납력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전면으로는 비확장 발코니 공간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천정에는 옵션형 전동식 빨래 건조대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맞은편에는 와이드 드레스룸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파우더룸이 마련되어 있어 메이크업까지 완성할 수 있는 실용적인 공간입니다. 드레스룸 안에 위치한 욕실 이입니다. 욕실 일과 다르게 욕조가 설치되어 있어 더욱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지금까지 고급스럽고 세련미가 돋보이는 백일 에이 타입이었습니다. 한 차원 더 높은 생활의 가치와 남다른 삶을 제공합니다. 최대 규모의 주거 프리미엄을 선도하는 압도적인 랜드마크. 힐스테이트 도안리버파크.